<laughs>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저는요, 오늘, <laughs> 오늘 여러 가지 한다. 남천동에 여기 해변시장이라고 있어요. 유명한. 여기에서 지금 요거 아나고 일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. 어. 저도 요 집에 온 삼 년 만에 지금 왔거든요. 저 단골집인데 <laughs> 진짜 오래간만에 왔습니다. 아줌마도 몰라보겠다. <laughs> 제가 오늘 여동생 집에 경산에 가거든요. 가는데 우리 제부가 이거 아나고 회를 너무 좋아해요. 밥처럼 만든 거를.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 조금 해서 대구로 경산으로 가려고 그러거든요. 구경하세요. 요즘 맛있는 건 뭐예요?
요즘 도다리가 맛있어요.
도다리가 맛있어. 아, 참 봄도다리지. 저번에 아들이 해가 왔더라. 이거 도다리하고 이거 오, 도다리하고 또 뭐더라? 뭐 두 개 왔던데.
괜찮고.
뭐 낚시해 놓은 거라면서 막.
아, 낚시는 저 있네요.
어?
낚시는 저 있네.
어, 낚시해가지고 잡은 거라면서.
아, 낚시해가
어, 여기 세운 거 같던데.
아, 내가 떠줬어요.
맞죠? 저번 달에.
네.
예, 우리 아들이 여기 그때 여기 한번 사진 찍은 거 있거든요. 그거 보면은 낚시해서 잡은 요 도다리하고 뭐 이런 거 해가 왔는 집입니다. 이 집입니다. 여기 해변시장에 남천상회라고 있습니다. 남천상회. 어, 사모님 잘해주거든요. 혹시나 부산 오셔가지고 해 뜨실 일 있으면 요 남, 해변시장에 남천상회 오시면 됩니다.
이거 드시고 가실랍니까?
어?
그냥.
저, 저, 저 갈 거야. 대구 갈 거예요. 어. 우리 제부가 이거 아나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밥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아나고 일 킬로그램 했고, 이거 멍게 <laughs> 멍게 만 원치 샀습니다. 하고 요거는 예전에 우리 그거 두릅 삶아가지고 요거랑 같이 초장 찍어 먹으려고 요렇게 했어요. 요거 한라산 소주 우리 따수님의 협찬 제주도 가셔가지고 한라산 소주 사왔더라고요. 한 병 주셨고, 우리는 오늘 금정산성 막걸리, 저는 금정산성 막걸리, 우리 제부는 한라산 소주 먹고 있습니다.
My dearest friend, I love you more than I can.
Makes you wonder.